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이라예. 오늘은 거제시 능포동 양지암조각공원과 벚꽃길을 걸으면서 길을 읽어드릴게요. 벚꽃을 읽어드릴게요. 이곳은 거제의 동쪽 끝에 해당하며 주변의 볼거리로는 양지암 장미공원과 양지암 등대와 장승포 해안 일주도로와 능포 수변공원이 위치한 곳이며 말로는 설명되지 않는 자연경관, 소멸하지 않는 절경을 쉬지 않고 감상할 수 있는 곳이지예. 순결과 절세미인의 꽃말을 가진 벚꽃나무가 삼월 십일경부터 피기 시작, 흰빛, 연분홍빛으로 거리를 물들이기 시작했지예. 바람의 공간, 구름의 공간까지 확장해 나간 꽃빛, 참말로 예쁘지예. 진짜로 예쁘네예. 이렇게 고운 꽃을 놓고 우리나라와 일본은 벚꽃 전쟁을 벌이기도 하지예. 그만큼 아름다운 꽃의 저작권을 확실히 하고 싶은 이유겠지예. 아무튼 누구나 잘 알고 있듯 이 벚꽃은 제주도의 왕벚꽃나무에서 기원했다지예. 천구백일 년 동경대학 식물학 교수였던 마스무라 진조는 프루누스 에도엔시스 마스무라라는 학명으로 벚꽃을 일본의 꽃으로 둔갑시켜 세계 학계에 등재하게 되었다지예. 그러던 중 천구백팔 년 남제주 성당에서 근무하던 프랑스 신부 에밀 타케가 한라산 북쪽 관음사 뒷산 해발 육백 미터 지점에서 자생하는 왕벚꽃 나무를 채집하게 되었으며, 그는 이 사실을 당시 세계적인 식물학자 독일 베를린 대학 게네 교수에게 알렸고, 제주도가 왕벚꽃의 자생지로 알려지면서 한 그루의 자생 벚꽃나무도 자라지 않는 일본의 벚꽃이 자신의 나라 꽃이라 한 주장을 무색하게 만들었다지예.
해마다 벚꽃 피는 계절이면 잊지 않고 날아다니는 벚꽃 이야기로 넘쳐나지예. 그중 대표적인 곳이 진해 여좌천변 벚꽃 이야기, 하동 십리 벚꽃 이야기 등등 전국이 벚꽃 이야기로 넘쳐나지예. 이곳 능포동 벚꽃나무들은 곧 벚꽃비로 흩날리겠어예. 하늘로 올라간 벚꽃구름 예쁘지예. 바람으로 피어난 벚꽃 예쁘지예. 벚꽃 흩날리는 풍경을 보니 생각나는 애니메이션 하나가 있네예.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초속 오 센티미터라는 벚꽃 흩날리는 배경이 또 떠오르네예. 이천칠 년 유월 개봉한 애니메이션 제목인 초속 오 센티미터는 작중에서 벚꽃잎이 바람에 날려 떨어지는 속도라고 하지예. 사실 신카이 마코토는 애니메이션 감독을 시작한 이후로 계속 이메일 주소를 공개했기에 이를 통해 많은 작품 감상을 받았는데 어떤 여성 팬이 보낸 메일 중에 알고 계신가요? 벚꽃잎이 떨어지는 속도는 초속 오 센티미터래요. 라는 글귀가 있어서 이걸 보고 아, 그러고 보니 초속이라는 단위도 있었지? 왠지 멋있네? 라며 그 팬에게 답장 메일로 그거 다음 작품의 제목으로 써도 될까요? 라는 허락을 받고서 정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나 실제 벚꽃잎이 떨어지는 속도는 초속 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그 정도는 신카이 마코토도 알고 있었다고 하지에 실제로는 그보다 빠른 초속 십 센티미터 혹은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될 것으로 본다고 한다지에. 그건 딱히 중요하지 않고 왠지 믿고 싶어지는 뉘앙스의 제목이라는 것이 중요했다는 뜻이었겠지예. 지극히 현실적인 배경 묘사와 인물들의 독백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느릿느릿한 전개 덕에 호불호가 제법 갈리는 애니메이션 영화였지예. 속도와 거리라는 것 하나만을 테마로 삼아서 만든 작품이라는 모양. 그러니까 제목도 직설적으로 속도를 나타내는 초속 오 센티미터로 정했다는 뜻이었겠지예. 역시 멋진 감독이지예.
벚꽃이 떨어지는 속도 초속 오 센티미터라 긴 여운이 남지예. 이쯤에서 문득 갑자기 이바구아지매는 이렇게 이야기해보고 싶어지네예. 벚꽃이 피는 속도는 신화 속의 질문으로 남겨놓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이렇게 벚꽃에 취해 떠나가는 봄의 정열을 애달파하네예. 황토밭은 빨갛고 능포항은 파랗고 산 아래로 능포초등학교가 보이네예. 황금어장 능포항이 보이네예. 혼자 가는 길은 늘 언제나 생각이 풍년이지예. 예쁜 소녀들이 예쁘게 예쁘게 꽃처럼 걸어오네예. 마스크를 한 모습이 앙증맞네예. 아지매의 봄날도 꽃날도 저 소녀들의 지나간 모습처럼 후다닥 지나가겠지예. 참말로 현기증 나는 봄날 벚꽃나무 아래라예. 참말로 이상하고 멋진 축복이지예. 벚꽃 속으로 설유화 속으로 꽃길을 겁도 없이 걸어가네예. 음악도 들으면서 갈게예.
여기는 능포동 양지암 조각공원이라예. 까치집 한 채를 분양한 저 나무는 오동나무고예. 곡선을 따라 자연을 따라 꼬불꼬불 봄길을 걸어가 볼게예. 아지매가 이 사진 수백 장도 더 찍었을 거라예. 꿈꾸는 섬, 꿈꾸는소녀, 꿈꾸는 신화 여러가지 제목을 지어본 화강암 소재로 만든 조각상이지예. 갈매기가 세 마리 이마 위에 앉아있네예. 그 뒤로 능포항이 보이고예. 능포항에 대해서 조금 들려드릴게예. 능포항은 일종항으로 해양수산부 장관이 관리하며 옥포만 내에 있으며 고두바위에서 양지암 두루바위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에 해당하며 이 항구는 능포마을이 장승포 시가지와 연결되고 우리나라 삼 대 정치망의 하나로 진흥수산과 능포수산이 있는 곳이라예. 천성이 좋은 건지 부활을 꼭꼭 누르고 있는 중인지 잘 모르겠지만 능포동 조각공원은 벚꽃 피어 우리를 반겨주었네예. 오늘은 여기까지 그럴게예.